자, 히트. 이야. Let's go. 오늘은 오징어 잡으러 산으로 갑니다. 산으로 가. 좋다. 아, 올라올 때 죽어놨다. 이제 살 빠지겠네. 어서오세요, 박선비입니다. 오늘은 도보권 갯바위로 나왔어요. 산을 타는 갯바위. 여기는 지금 수심이 깊은 데거든요. 굳이 수심이 얕은 곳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도 봄 시즌에 무늬오징어 포인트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봄무늬 포인트라고 해서 무조건 수심이 얕은 곳만 찾아다닐 필요 없다는 게 오늘 내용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노멀, 저가형 노멀 에기로 몇 곳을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못 잡으면 <laughs> 17, 18, 28, 29, 33, 33, 약 한 10m 정도 나온다, 그죠? 10m가 바닥권이라고 예상을 하고 에기를 shallow로 바꿔줍시다. super shallow는 좀 너무했고 shallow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일부러 안쪽으로 던졌어요. 메인 화면에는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홈통진 데 있죠. 홈통 지고 있고 고뿌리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어요. 먼 곳을 노리기 전에 요런 데를 일단 먼저 노려보세요. 요 안쪽으로 고기들이 들어와 있을 가능성도 무시 못 하거든요. 이 시즌 무늬오징어든 가을철 무늬오징어든 이렇게 홈통진 지역에 옆뿌리가 이렇게 뻗어 있으면 이런 안쪽도 충분히 노려보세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더워 더워. 오늘 우리 선비팀 여러분들께 와 이래 깊은데 수심 깊고 본시즌 포인트 같은 이런 곳에도 봄무늬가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오긴 했는데 너무 더워요. 와, 지금 가만히 서 있는데도 땀이 줄줄 한다. 육수가 지금 줄줄 흐르고 있어요. 내 홈통 안에 탐색할 때는 수면에서부터 한 2m 내지는 2, 3m, 굳이 바닥을 안 찍어도 돼요. 오징어가 예를 들어서 4, 5m권에 있더라도 2, 3m권에서 움직이는 에기에 반응을 해요. 밑에 있던 아이들도 올라오기 때문에 굳이 바닥권까지 안 내려도 된다. 그리고 완전 수면에서 떠다니는 애들도 2, 3m권에서 에기가 움직이고 있으면 내려와서 낚아챕니다. 홈통진 지형은 그렇습니다. 기억해 두셨다가 다음에 낚시 가면 그렇게 해보세요. 회수하기 전에는 항상 따라오는 아이들이 있나 없나 꼭 관찰하고요. 은근히 많이 따라와요, 생각보다 봄무늬 오징어도. 조금 더 안쪽으로 던져 볼게요. 지금 만조기도 하고 안에 뻗은 여들이 엄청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이런 데는 충분히 노려볼 만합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 탐색해 보고 이제 먼 바다로 던질 거예요. 자, 이번에는 조금 바깥쪽으로 한번 때려 볼게요.
물 좀 마시죠. 아, 시원하다. 이제 날이 많이 덥습니다. 여러분들도 낚시 다닐 때 시원한 음료수 많이 챙겨 다니세요. 이제 더워서 낮에 하는 낚시 엄청 힘들어요. 이 산반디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포인트 이동도 못해요. 어쩔 수 없이 저녁 피딩까지 여기서 볼 거예요. 더워서 지금 올라가면 죽습니다. 지금 제 옆에 일행이 있는데 일행이 없었으면 저는 이렇게 갯바위 가장자리도 탐색을 했을 거예요. 뒤쪽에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쪽 홈통 안쪽 위주로 탐색을 해볼 겁니다. 안에 때려보고 먼바다 때려보고 번갈아 가면서. 좋다. 딱 마음에 드는데 들어갔다. 저리 타고 들어온 아이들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도 엉덩이 빼고 팔 쭉 내밀고 그래 한번 흔들어 볼까요? 혹시 오징어 물라나? <laughs> 아, 그 영상 촬영할 때만 생각하면 웃기 죽겠다 이제. 요래 요래 요래. 웃긴 게 보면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면 어쨌든 멀리 던지고 선상 낚시로 오면 어쨌든 갯바위로 또 붙여요. 도보 갯바위 가면 만약에 내가 선 자리가 조금 뻗어 있는 지형이다 그러면 좌우 충분히 노려보세요. 좌우 노리고 가까운 곳 몇 번 던져보고 그러고 나서 입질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최대한 멀리 던져서 넓게 탐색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포인트에 들어가 가지고 처음부터 쉐리만 멀리 날리고 <laughs> 그래 하지 마이소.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포기를 하는 것과 같아요. 처음에는 가까운 곳, 그리고 내가 선 곳이 조금 뻗어 있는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면 좌우 발밑 그리고 근처 충분히 해보신 다음에 멀리 멀리 그렇게 순차적으로 탐색을 하시면 좀 더 낚시가 수월하고 확률도 조금 높아집니다. 일단 가까이에 있는 아이들을 먼저 노린다. 그리고 안 될 때는 조금씩 멀리 던져본다. 그런 점도 오늘 하나 기억을 해 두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저게 힘들어 갖고 박스 쭉 와가지고 앉았어요. 현재 상황은 바람이 우에서 좌로 계속 불고 있어요. 바람이 안 불어주는 상황이면 여기도 자주 노려볼 텐데 낚시하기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는 낚시하기 편한 방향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있는 놈들은 타고 돌 거거든, 이런 홈통으로. 자, 히트.
자, 히트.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어이구, 씨알은 그리 크지 않네요. 못 차고 나가네. <laughs> 액션 주고 라인 보고 있는데 라인이 안 펴져. 계속 쳐져 있어서 챔질하니까 한 마리 물고 있네. 무시급은 될라나? 자, 오고 있습니다. 개퍼가 저쪽에 있어서. 으쌰으쌰으쌰. 어이, 그래도 드롭봉은 좀 빡세겠다. 예, 여러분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에기를 완전히 제대로 감싸고 있네. 에이, 쳐봐라. 자, 여러분 한 마리 했습니다. 700g 정도 될 것 같네요. 아이고, 기분 좋다. <laughs> 에, 손 다 베렸다. 일단 손부터 닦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사용한 에기는 Purple Purple Pearl 3.5 shallow. 예, 해안선을 보고 던져서 한 3m? Shallow니까 6초 잡고 한 18초에서 20초 정도 내린 다음에 액션을 짠짠짠 주니까 조류가 지금 이리 뻗고 있기 때문에 조금 라인이 가야 되는데 라인이 그대로 멈춰 있더라고. 한 마리가 이렇게 물고 있었습니다. 좋다 좋다. 지퍼팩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케아에 팔아요. 이게 하나에 2리터거든요. 무늬오징어 이거 넣어 다니기 딱 좋아요. 요래 쏙 들어가죠. <laughs> 또 손잡이도 있어. 들고 다니기도 좋아. <laughs> 추천해 드립니다. 제 손이나 카메라 각도에 따라서 오징어가 좀 작아 보일 수 있거든. 제가 좀 이따가 무게도 측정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아까 잡은 거 무게는 한번 재볼까요? 제 생각에는 한 700g 나갈 것 같아요. 아, 700 나가네요. 700, 750, 740. 여러분들도 이래 홈통 구간을 낀, 홈통을 낀 구역에서 약간 튀어나온 이런 자리를 잡게 된다면 이 옆으로 사이드 충분히 노려보세요. 손맛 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와이라노. 지금 상황은 사실 이제 여러분들께 어떻게 잡았는지 잡은 오징어도 보여드리고 갈무리도 하고 해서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만약에 촬영을 안 하는 환경이면 오징어 탁 던지라고 저 바로 던져요. 잡은 곳으로. 그러면 확률이 훨씬 높거든요. 참고하세요. 여러분들은 한 마리 잡으면 던져놓고 사진 찍지 말고 바로 던져야 돼. 딱 잡았던 방향으로 바로 던지면 숫놈마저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은 잡으면 내려놓고 심해고 뭐고 필요 없어. 심해 하나 안 하나 신선도 차이 별로 없거든요. 내려놓고 바로 캐스팅. 요거 기억 하나 하세요. 그러면 두 마리 잡을 확률이 높아요. 저는 입질 파악을 할 때 평소에는 약간 느슨하게 이렇게 축 처지게 해놔요. 근데 지금처럼 바람이 불면 어쩔 수 없이 텐션을 잡아요. 무조건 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뒤로 살짝 당겨주면서 텐션을 살 느껴요. 오징어 물면 꾹꾹 하거나 탁 가벼워지거나 아니면 툭 치거나 느낌이 전달됩니다. 바닥에 닿이는 느낌도 전달이 되고요. 입질 파악하는 방법은 낚시하는 환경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지금처럼 바람이 좀 분다 이런 경우는 어쨌든 텐션을 잡아두는 게 입질 파악하기가 좀 빨라요. 좀 전에 잡은 거는 라인 널브러뜨려 놔고 딴짓하고 있는데 한번 딱 쳐다봤는데 라인이 안 가더라고. <laughs> 그래서 잡은 거고, 바람이 불어서 라인이 일직선으로 되기 힘든 경우에는 텐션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거 함부로 할 게 아닙니다. 하더라. 산 타고 하는 낚시 이거 이 땀 보이죠? <laughs> 산에 사는 무늬오징어는 잡지 맙시다. 이거 이 잡아야 될 게 아니다. 형님 어땠어요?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힘듭니다. 아이고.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